여자 키로 해.
어?
여자 키야.
자동으로 돼야 자동.
한강수가 깊고 맑은 물에 수상선 타고서 내려와 뱃놀이 가잔다. 아, 아, 에요, 에요, 에야. 벌삼마 동계디여라네 사랑아. 한강수라 내가 말을 하려마 눈물도 영웅이 넌 며칠을 지은고. 아, 아, 에요, 에요, 어야. 벌삼마 동계디여라네 사랑아.
얼씨구 얼씨구 좋다. 그래.
멀리 뵈는 관악산 웅장도 하고요. 돛담배 부서는 해왕가도 하나. 아, 아, 예요, 에야, 어야.
이 많이 나와요.
벌삼마 동계절안에 사랑아.
와, 또 목이 엄청나게 많네. 유튜브, 유튜브 생방송 하고 있어요, 지금. 세계적으로 뜨고 있어요.
예?
지금 세계적으로 나라, 전파 날아가고 있다고. 미국에서도 이 촬영하는 거 볼 수 있어요. 방송 촬영하는 거 똑같아요.
유튜브 한다고 해?
예, 유튜브. 실시간 방송.
누구, 아저씨가.
예. <laughs>
근데 어느 유튜브 지가 봐야지 세계적으로 날아가지.
지금 세계적으로 전파 타고 날아가잖아요, 지금.
진도아리랑?
날아가도 아무도 안 보면 뭐, 헛발이고.
예, 안 보, 안 보면, 아, 안 보면 나중에 보잖아요.
<laughs>
녹화, 녹화 방송 들어가면.
유튜브는 여 찍어가지고 어디로 나가, 뭐 어떻게 어디로 들어갑니까, 유튜브는?
진도아리랑 노래랑.
유튜브 방송국 들어가죠.
유튜브 방송국?
예.
유튜브 방송국.
예.
그, 음.
유튜브 방송국이 본사가 어디가 가면 미국이래요.
아, 그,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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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들어가가 유튜브 방송국하고 찾아야 되지.
예, 예, 예.
그러면 여, 또, 음,
아, 찾는 게 아니고, 그 가입대가 있어요, 제가.
가입돼 있어야 돼.
예. 지금 말해서 이제 출장 방송 기자지.
이제 그래, 유튜브 해가, 그, 뭐, 고객이 좀 있습니까?
쉽게 얘기해. 거기, 이제 뭐 시작한 지 오래되기는 오래됐는데, 구독자가 뭐 천 명 가까이 됐는데,
어, 음,
저작권 침해 때문에 그 없어지고, 방송국에서 없애버려요.
어.
없애고 다시 시작하는 게 이제 한 칠십 명 가까이.
아, 칠십 명 가까이 있어요. 근데 유튜브 사람, 어, 그, 그 한 사람 많으면 막, 한, 한번 클릭하는데 뭐, 일월이라 하던가, 뭐, 얼마, 돈 백 원?
예, 예, 백 원, 백 원.
아, 백 원이라 해.
예.
아, 뭐, 많네, 그러면.
예.
가입 이런 건 어디 합니까? 여 지금 현재
가입은 외국에 다 해요.
외국에 가입하고,
우리나라는 방송국이 없고, 그냥 중계 역할만 해줘요.
어, 중간에 역할을 해주고, 여는 또 뭐, 그, 찾아 들어가야 가지고 입력시켜 놔야 되지.
예, 구글로.
구글로.
예, 구글로 인증서 받고, 정식적으로, 다 정식적으로 허가 내가지고, 아무나 막 찍는 게 아니고, 방송하는 게 아니고요.
아니야.
허가 있는 거예요.
앉아.
허가 있으면 내 채, 채널이 나와요. 홍도야 티비 나, 채널 나오죠.
예.
여기.
아, 그래. 이거 노래.
예.
아, 지금, 아, 홍대, 홍도야 울지 마라 티비다.
예, 홍도야 티비.
아, 이거 이제 이름이.
예, 예. <laughs> 방송 채널이.
난 엘프 반죽으로 나오면 괜찮은데. 이 노래방이다, 노래방.
근데, 그, 대단합니다. 그런 거 방송하고.
아유, 예.
연세가 얼마나 모르고.
저는 뭐, 얼마 안 됐습니다.
예?
이제 옛날 여로에, 여로에 촬영하다, 이거 얼굴 다쳐가지고, 예, 영화배우 그만두고, 예, 예.
아, 여러에. 아, 그, 그 시절에요. 그쪽으로 좀 잘 아시네.
아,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있잖아.
여섯 살 때 데뷔했어요, 영화배우로.
노래방이고 엘프 반주기로 하는 게 좀 그게 안 맞으니까.
그리고 고고 얄개에도 나오고.
어, 그러면 그 지금도 건물에 얼마 되지?
반주는
서울, 서,
지금 끄, 끄, 끝냈잖아요, 내가.
두 가지, 두 개 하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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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아 때문에, 치아 때문에.
서울 가가.
다쳐가지고.
그래도 건물에 돌아다니면 그래도, 어,
이제 뭐 육십 넘어가지고 안 돼요.
너무합니다.
육십 넘으면 안 돼요.
디스코.
예. 이제 뭐, 밑에 젊은 애들 많이 차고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도 또 해야 되잖아. 이거 마이크.
음, 연세는 얼마나 해?
제 다시, 원래 육십 넘습니다. <laughs>
아, 아니, 체력 모르네.
예.
하하, 육십 낼 때 안 됐나?
스피커. 이거 봐라.
음, 딱 육십 대 되면 또 이런 것도 좀 한번
홍도씨.
예?
대화가 만져볼랑 하겠나?
아니, 이거, 이거, 이걸 하면 돼. 뭐, 뭐, 뭐 하라고?
너무합니다. 디스코.
김수희 노래. 너무한.
너무합니다.
김수희.
밖에. 너무합니다, 노래방.
마이크 저거도 틀리네.
음.
너무합니다 노래방.
아, 그, 그, 금영을 많이
모기가 이만큼은 물어.
디스코가 아니잖아.
이 노래는 저 태블릿에 다운 다 받아 여놨어요.
디스코. 저 마이크.
예, 돈, 돈 주고요.
디스코.
끝났어.
돈 주고.
돈 한 달에 삼만 원씩 들어갑니다.
할 때 빨간 그거 마이크 나와야지, 이게.
아,
또, 저, 이것도, 이것도, 노래방 하는 것도 또 방송, 노래방 금융방송국에 또 신고해야 되고 막 복잡해요. 한 달에 삼십팔만 원씩 들어가요.
예?
촬영비가 삼십팔만 원씩 들어가요.
촬영비가.
예. 그 돈 들어오는 건 십만 명 이상 구독자 생겨야 돈이 들어오는데, 저는 아주 뭐 그 정도는 안 되고, 아주 뭐 할락하면 죽을 때까지 해도 다 못해요. 못하고 내 돈, 생돈만 막 삼십팔만 계속 들어가.
아,
생돈만.
근데 같은 한번 하는데 백 원은 들어오는데,
예. 그, 그것도 한 번, 한 번 보는데, 구독자 한 번 보는데 백 원씩 들어가거든요.
누가 줍니까?
예?
누가 줍니까?
그 방송국에서 들어가죠.
광고에서 준다고?
예, 방송국에서.
아, 그게 많도록.
예. 그런데 난, 나는 그거 안 들어요. 천 명 이상 돼야 들어오거든.
돈 들어가지, 천명 이하는 돈이 안 들어온다.
예, 돈이 안 들어오고 내 생돈 들어가요.
어, 내가 그, 그거, 이 유튜브를 한번, 한 번씩 본 게, 유튜브 보면은, 뭐, 저,
예, 예.
지직하네.
안 나오네.
홍도야 티비 한번 찍어봐요.
예?
홍도야 티비 한번 찍어봐요.
아, 아, 그거 말고, 어, 그래.
그러면 이거 지금 생방송 하는 나와요.
저기, 딴 데 이거 뭐야, 홍동심 티비 하는 거, 음, 한 번 봤어요?
예. 모르겠어요. 처음 들어봅니다.
그거는 이혼했고,
예.
사별하고 했는 사람들, 죽은 사람들, 이혼한 사람들 서로 남녀 맞춰주는 거라.
예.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까지. 이 사람이 홍동심 티비는 지금 엄청 많은 모양이야.
모르겠어요. 나는 처음 들어봅니다. <clears throat>
이십만 명 되는 모양이다. 아, 이, 이
저는,
홍도 티비 하지 말고 이름을 좀 좋은 거 하소.
저는 각설이 닉네임이라는 거 만들었어요. 각설이, 각설이 그 영화배우 그만두고 열여덟 살 때부터 시작한 지 지금 삼십팔 년째예요.
배우 좀 했다고 해.
예.
어,
다쳐가 그만뒀어요. 배우 좀 했는가요? 주연도 나오고, 뭐, 조연도 하고, 엄마차 삼만리부터 시작해서 데뷔해가지고, 오래 했어요.
음, 지금 저는, 아, 저거는 캐블릭 저거는 이제 가입해가지고 금년 노래방에 한 달에 얼마씩 받네.
예.
어, 주고,
아, 아예 주는 게 아니고요.
그 바로 연결됩니까?
이거 이제 내, 내, 내 개인별로 이제 삼만 원씩 들어가는 게 그거래요.
아, 그래, 주면은 그 주소 이제 절로 이어준다.
예. 삼만 원씩 데이트 비용 들어가죠. 데이트 비용. 데이터. 음. 끝났나?
아니, 입력하고 있어.
예?
입력하고 있어.
입력하고
말로 하면 되는데, 왜?
말로 하라고.
말로 그래.
안 돼서
말로 하는 거 땡겨내야지.
땡겨내야 된다. <laughs>
<laughs>
아, 음성, 음, 음성 하는 거,
어, 아버지도 안 해요. <laughs>
요 사장님도 잘 아시대.
음성 하는 거 해야지.
<laughs>
어, 하셨나 봐. 해보셨나 봐.
예? 휴대폰도 역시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해보셨나 봐.
사장님도 저 서가에서 계셔갖고 생방송 계속 뜨고 있습니다.
말로 하는 거 있잖아, 이런 멤버로. 휴대폰도 지도도 보면 여기서 말로 하면 되잖아.
<laughs> 예, 이거 생방송이래요. <laughs>
마이크 요거 눌리고 말로.
그러니까 마이크 눌러야 되잖아.
케이비에스 방송국에서 생방송하는 거 똑같, 생중계하는 거 똑같아요.
아, 마이크 눌려야 돼.
바로 떠요, 바로.
아, 이게 장비 자체가 뭐 비싸겠네.
한 사백,
놀기는 참 좋다. 그죠?
그렇죠. 선도 하나 없이. <laughs> 예.
놀기는 참 좋아. 시간 보내기.
일부러 촬영하려고 올라왔어요. 유튜브 촬영.
모두 다 거짓말이야.
계속 드라마 시청자 많으면
예, 시청자 많은 동네인데 죽을, 죽을 때까지 해도 그, 그만 되겠습니까?
홍동심 티비 나요. 그 홍동심 티비 이거는 얼마나 많아 뭐
<laughs> 저도 이제,
상대 욕심도 있고.
예. 저는 고향은 저 신암일동입니다.
내
대구. 예.
그, 그래서 여 옵니까?
예. 전철 타면 요 금방 오는데 뭐요.
집도 여고, 집은 신암일동이요.
예? 고향, 고향.
집은.
지금 경산.
경상도까지 왔네.
예.
근데 왜냐하면 이거를 못하고 뭐 이래저래 하려고 하면 어려워가지고 대기해야 돼.
전국 학교들은 다 해요.
사랑한다 했니? 영원하자 했니?
얘가 찍어가지고, 촬영해 찍어가지고, 녹화 방송도 하고 뭐 해가지고, 집에 가서 또 편집 네 시간 동안 잠 안 자고 네 시간 동안 편집, 예, 편집해야 돼. 나쁜 건 빼내고,
누가, 누가 왔구나. 아.
좋은 것만 이제 이어가지고, 이어가지고.
그래야 되겠네.
아이고, 머리 아파요. 눈도 아프고 막 편집하는데 힘들어요. 그 유튜브 촬영하는 게 노는 것 해도 밤에 이거 편집하는데 끝나. 골머리 아파요.
이 나쁜 거짓쟁이야.
노래 한 곡 불러주시죠. 예. <laughs>
거짓말이야.
아, 전번에도 일동대에서 하는데 아줌마 올라가지고 노래 부르는데, 이야, 가, 가수 막 못지않게 부르네. 와, 진짜
그때도 맹세도
어디요?
네?
어디요?
모두 다 거짓말이야.
아, 예,
저 아파트 많잖아요. 그것도 거기 사람 많아요.
내 가슴에 깊은 멍을 남겨놓을 거면서
여기 걸어보면 막 유명한 사람 여기 아줌마들 다
음, 음.
저만 혼자 도망갈
걸어가.
유튜브 한번 보니까 밤에 차라리 노래 부르면서 고양이 그것도
예, 예,
무슨 사랑
이런 유튜브인데 한곡 부르는데 얼마씩 뭐 이래 전라도에다가 하는 건데 어, 차라리 그러게 낫지.
예, 예, 그것도 있어요.
전국 돌아다니는 게 똑같은 해가 이거 저대로 바로 나가면 이 화면이 아니지 알잖아.
왜 난 취미 삼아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 취미 삼아 하려고. 스스로 이제 나중에 이제 나이 좀 들고 하면 이제 취미 삼아 이제 사진 작가 한번 해보려고.
아, 그것도 하고 또 이 그 본업도 많고 이래 돼야 되는 거지.
예. <laughs>
시청자도 많고 그래야
저는 이제 각설이 팬들은 없는데 영화, 영화인들, 영화 팬들은 많아요.
돈도 들어오고 이것도 하고
전국에 가져가지고 영화 할매들도 많고, 저는 이제 할매들이 많지만 <laughs> 맨날 여로에 뭐 할매들밖에 더 알겠습니까? 젊은 사람 모르잖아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여러가 회원이 얼마나 많이.